샴푸하듯 삼 분 만에 염색이 된다? 말도 안 된다고요? 진짜입니다. 정말 리얼 타임 삼 분 만에 염색 끝! 회춘하는 쾌감, 돌아오는 청춘. 염색 일 회에 겨우 천육백육십 원의 기적. 초스피드 삼 분 염색, 염색가인.
염색 한 번 가격이 천육백육십 원? 과자 한 봉지, 음료 하나 가격도 안 됩니다. 일 년 삼 개월 염색하는 비용이 이만 구천구백 원. 야, 가격 진짜 무슨 일이래요.
섞는 염색? No! 한 번에 쭉 짜서 샴푸하듯 비비면 끝! 삼 분 염색 완료! 당신이 십 년 이상 어려지는 시간. 정말 딱 삼 분! 무려 오 종! 오 종의 특허 성분을 함유. 모발 상하지 않고 매끄러움, 생기, 윤기를 up! 독한 냄새 거의 없고 은은한 향까지. 머리 감듯 비비고 삼 분이면 오케이. 일 회분씩 소포장. 한 번 염색하고 버리면 끝나는 깔끔함. 커피 성분 함유. 자연유래 성분 무려 팔십육 퍼센트. 삼 분 염색, 염색가인 일 년치 십이 회분에 지금 구매 시 무려 삼 회분 더! 염색장갑 십오 회분까지 일 년 삼 개월치 오십 퍼센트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. 잠깐! 삼 회분 체험 실시. 삼 회분 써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오케이. 또 있습니다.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. 무려 삼십 회분 이 년 육 개월치가 사만 구천팔백 원. 내추럴 블랙, 블랙 브라운, 컬러 선택도 자유. 염색 일 회에 음료캔 하나 가격도 안 되는 천육백육십 원에 지금 몽땅 가져가세요.